안녕하세요 여러분, 잘 지내셨나요? 제가 지난주에 영어학원 탑반에서 종합 테스트를 봤다고 했잖아요. 봄학기 테스트였는데 평소 수행 능력이랑 읽기, 쓰기, 문법, 독해 등 다양한 분야를 테스트하고 아홉 개 부분에서 성적을 받았어요. 영어에 있어서 제가 종합적인 테스트를 받아본 적이 없었는데 성적표를 받아보니 뭔가 더 열심히 해야겠다는 생각도 들고 제 실력을 점검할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. 그럼 공부 유튜버 뿌랑이는 좋은 성적을 받았을까요? 잠시 후 공개하겠습니다. 고고싱! 제가 다니고 있는 탑반은 오 학년 한 명, 육 학년 네 명만 수강하는 소수정예반인데요. 과제도 많고 테스트도 어렵기 때문에 밑에 반보다는 수강 인원이 작은 편이라고 해요. 삼 학년은 저 혼자뿐인데요. 저도 처음에는 고학년이랑 공부해서 잘할 수 있을까 걱정했는데 다행히 성적표를 받아보니 잘하고 있는 것 같아요. 그럼 먼저 퍼포먼스 부분인데요. 총 네 개 영역에서 homework 부분만 A를 받고 나머지는 모두 A 플러스를 받았어요. Homework 부분에서는 제가 뭔가 실수를 한 것 같은데 이 부분은 무엇인지 한번 선생님께 물어봐야 할 것 같아요. 그리고 두 번째는 Reading and Writing Comprehension인데요. 이 부분은 세 가지 영역을 평가했어요. 이 부분은 모두 A 플러스, 퍼펙트 점수가 나왔어요. 그리고 세 번째는 Grammar인데요. 이 부분은 직접 시험지 테스트를 봤는데 아무래도 몇 개 틀린 것 같았는데 A를 받았어요. 그래도 A도 구십 점 이상이니 만족한 점수를 받은 것 같아요. 마지막은 리딩인데요. 리딩도 시험 테스트를 봐서 A 플러스. 시험 볼 때도 만점 받을 것 같았는데 역시 A 플러스가 나왔어요. 그래서 종합 성적은 A 플러스를 받았답니다. 와! 작은 동네 학원만 다니다가 레벨별 반이 있고 정기적으로 테스트를 보는 학원에 가니 처음에는 적응하느라 힘들었지만 평소 매일매일 꾸준히 공부를 하고 하루 정한 공부는 꼭 끝내고 다른 일을 하는 습관을 길렀더니 대형 학원에 다녀도 잘 적응할 수 있었고 또한 결과도 좋았던 것 같아요. 역시 매일매일 꾸준히 공부하는 습관의 힘이 정말 큰 것 같아요. 여러분, 여러분들도 매일매일 자신의 꿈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고 계시죠? 항상 하루하루 무엇을 할까 계획을 세우고 꼭 실천하는 습관을 기르신다면 저처럼 좋은 결과를 얻으실 수 있을 거예요. 저 뿌랑이가 항상 모범이 되어서 여러분과 함께하겠습니다. 제 채널의 구독자 여러분들 모두 파이팅 하시고요. 커뮤니티에 큐 앤 에이 영상을 찍기 위한 댓글창을 만들어놨어요. 여러분들이 궁금하신 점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많이 나온 질문 위주로 영상을 만들 테니 많이 참여해주세요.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안녕!